재밌어 보인다, 저기가. 맞지? 저 일본에 많잖아. 일본에 많잖아. 재밌는 게 있다. 야시장이야. 템플 스트리트 맞아? 한국 말고는 처음이래, 외국.
오빠랑 맛있는 거 먹어요.
재밌어 보인다, 저기가. 일본에 많잖아. 시장인가 보다. 아, 이걸 명품 하나 사줘, 토아?
뭐 알아? 이거
일본 사람.
아, 산리오다. 치하루가 이거 완전 좋아하는데.
아까 그 친구 이름이 치하루. 하나 사.
너가 사줘 좋아하지.
남의 집 강아지 사진들 왜 이렇게 해놓은 거야?
이거 일본 캐릭터야, 그러면? 일본 캐릭터야? 거기서 그럼 몰래 만든 거네?
프레임 씌우지 마. 합법적으로 만드는 거야.